동와 일출봉 8척 낚시대 개봉기, 푸짐한 사은품 공개, 낚시릴 커버, 짐받이, 장화, 등산 배낭까지. 5위입니다. 동와 일출봉 민물낚시대 8척. 뛰어난 경질성으로 짜릿한 손맛을 선사합니다. 낚시 초보부터 숙련자까지 만족할 제품이에요. 파란낚시 사은품 증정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낚시릴 보호를 위한 실리콘 풋커버, 베이트릴과 스피닝릴 모두 사용 가능하며 2개입 2,000원으로 만나보세요. 낚시릴을 안전하게 보호하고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보세요. 3위입니다. 자전거 수납 고민, 이제 끝. 튼튼하고 길이 조절 가능한 BTR 자전거 짐받이가 24,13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수납 공간으로 자전거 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새로운 취미, 레저 활동을 시작할 때 누림 성인용 가슴장화와 함께하세요. 갯벌 체험, 해루질 등 활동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 19,000원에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블랙야크 콜린 20B 등산 배낭, 뛰어난 수납력과 편안함으로 산행을 즐겁게 14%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만나보세요. 20L 용량의 티어드롭형 디자인으로.